안녕하세요. 굿케어 천천박사입니다. 오늘은 남양주 오남읍으로 갑니다. 자세한 주소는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491인데요. 2020년부터 방문요양센터를 탄탄하게 운영해온 진주 어르신 재가복지센터가 방문요양에 더불어서 정원 40인의 주간보호센터를 확장했습니다. 방문과 주간 통합 서비스로 확대가 된 것이죠. 원래 대표님은 지역아동센터에서 복지를 시작을 하셔서 2020년에 방문요양을 시작해서 벌써 5년 이상 장기요양 사업을 하신 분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주간보호를 오픈하면서 방문요양에서 쌓은 신뢰와 데이터를 하루 케어 루틴으로 옮겼다고 하시는데 직접 확인하시죠. 남양주 진주센터는 봉사의 마음으로 시작된 센터입니다. 대표님은 결혼 후 아이들을 키우면서 사회복지를 공부를 하셨고 지역아동센터에서 아이들을 돌보셨어요. 그러던 중에 적십자 반찬 봉사, 지역사회 협의체, 라움 여성봉사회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다니면서 어르신들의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제대로 된 돌봄이 필요하다. 그래서 방문요양을 시작하셨고 5년간 어르신들 댁을 다니면서 느낀 것이 있었죠. 아, 방문요양 서비스 진짜 좋은데 집에만 계시면 고립이 되는구나. 사회적 관계도 단절되는구나. 인지저하가 가속화될 수 있구나. 하루 루틴이 무너질 수도 있구나. 보호자들도 지칩니다. 24시간 케어의 한계, 아무리 방문요양 선생님들이 도와주더라도 나머지는 보호자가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낮 시간만이라도 안전하고 활기차게 보낼 수 있다면 어떨까? 그 질문의 답이 바로 이 주간보호센터 확장이었습니다. 방문요양 5년의 신뢰와 데이터를 토대로 집, 센터, 집, 그리고 연속 케어 시스템을 완성했습니다. 방문요양도 선택할 수 있고 주간보호도 선택할 수 있고, 혹 앞으로 진주라고 명칭 드려도 지역 진주가 아니라 남양주 진주센터라는 점 혼동 없으시길 바랄게요. 대전에서 달려 도착한 센터, 구획설계 공사 이후에 완공된 센터는 저희도 처음 방문드린 거라 기대의 마음을 안고서 들어갔는데요. 남양주 진주 어르신 재가복지센터는 요즘 보기 힘든 1층에 위치한 센터예요. 실제 데크도 있고 밖에 나가서 어르신들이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있죠. 차량에서 센터에 들어오는 동선이나 긴급 화재, 대피 상황 가운데서도 빠르게 대처가 가능하다는 점이 무엇보다 보호자님들 입장에서, 어르신 입장에서 유의미한 것 같은데요. 주간보호센터 하면 주차 공간도 빼놓을 수가 없죠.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 어르신들의 송영을 도와주는 송영 차량들도 굉장히 많아서 편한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또 자차를 이용하시는 직원 선생님들에게도 무척이나 편할 것 같은데 직원 선생님들의 편의는 결국 어르신들의 돌봄의 질까지 이어지죠. 꽤 중요한 부분일 수 있어요. 센터 문을 열고 들어서면 딱 눈에 보이는 공간 어떤가요? 벌써부터 어르신들이 계셨어요. 지금 벌써 20명이 넘는데 어르신 재가복지센터, 지금 진주 어르신 재가복지센터는 정원이 40인 규모의 센터입니다. 40인 규모가 어르신들을 가까이 자세히 매일 케어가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고서 그렇게 과밀하지 않고 프로그램은 촘촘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서 오세요. 오늘도 건강하게 오셨네요. 이 한마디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공간 배치를 해두었죠. 이제 슬슬 내부를 한번 살펴볼까요? 내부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찬찬히 한번 둘러볼게요. 입구 근처에는 개인 사물함이 각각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르신들의 외투, 가방, 개인 물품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가 있죠. 이름표도 붙어 있어서 마치 학교 사물함처럼 내 공간, 이런 그런 소속감을 드리는 거예요. 어르신들 내 공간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아이들에게 해주던 그 세심함이 어르신께도 그대로 이어진 겁니다. 그 옆으로는 실내 세면대와 정수기가 바로 보이죠. 감염성 질환의 80%는 손을 통해서 전파가 됩니다. 등원을 하자마자 프로그램 전후로, 식사 전후로 손을 씻을 수 있도록 실내 세면대를 설치한 건 어르신 건강의 기본이에요. 방문요양 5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 댁을 다니면서 체득한 감염관리 노하우가 여기 담겨 있습니다. 정원 40인 규모는 가까이 자세히 매일 케어가 가능한 최적 사이즈라고 말씀드렸죠. 과밀하지 않고 프로그램은 촘촘하게 공간을 크게 세 구역으로 나누어서 구획했습니다. 첫 번째, 액티비티 존, 두 번째, 인지존, 세 번째, 힐링 라운지를 통해서 밖에 나가서 밖에 체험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힐링 라운지. 중요한 디테일 하나 더, 지금 보시면 낮은 책장 수납함으로 공간을 분리를 했죠. 높이가 낮아서 요양보호 선생님들이 어르신들을 한눈에 관찰할 수 있어요. 또 앉으면 방에 들어온 느낌이 들죠. 적절한 배치와 감독, 빠른 대응이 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 이건 굿케어 직영센터인 이 두 번 연속 최우수 등급 굿데이케어 센터에서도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이고 공단으로부터도 좋은 사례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신체 재활존 아래로는 보행 트랙이 설정되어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아침 보행 운동이나 휴게 시간에 걷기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뒀습니다. 단순 보여주기가 아니라 요양보호 선생님들도 철저하게 지키는 동선 트랙이에요. 낙상사고를 크게 줄여주는 장치입니다. 저희 창패 대표님들께는 필수적으로 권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뒤편으로는 족욕을 받을 수 있는 공간과 마사지 기계들, 힐링 공간들도 넉넉하게 배치가 되어 있고 평상 휴게실과 힐링 장비들도 놓여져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공간과 복도마다 안전손잡이를 철저하게 설치를 해서 낙상 위험도 낮춰놨고 복도를 따라다니다 보면 새로운 공간들도 눈에 들어오는데요. 거실과도 같은 그 공간에 평상 휴게실이 있었다면 프라이빗하게 쉴 수 있는 생활실, 조금 더 전문적인 재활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실 겸 물리치료실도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안정감을 받았습니다. 화장실 또한 비생벨 설치, 그리고 장애인 화장실 규격에 맞춰서 굉장히 크게 여유롭게 어르신들이 다니기 좋게 설치돼서 넉넉함이 느껴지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르신들 중에 요실금이나 빈뇨 현상으로 기저귀나 옷을 갈아드릴 경우도 종종 있는데 휴게실과 세탁, 건조기를 통한 그런 니즈도 모두 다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센터고요. 식사는 영양사와 조리사가 소속된 전문 업체에서 직접 식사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직원들을 위한 직원실도 따로 배치를 해둬서 편하게 사무 업무도 보고 쉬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으셨네요.
주간보호의 병설로 방문요양 사무실도 겸하고 있어서 주간보호 이용하는 어르신들도 자유롭게 방문요양 서비스 받을 수 있고, 방문요양 하시는 분이 갑자기 주간보호로 가고 싶다, 주간보호도 바로 연계받을 수 있는 통합재가를 누릴 수 있는 센터라는 점도 장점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진주의 하루는 체력, 인지, 정서, 영양 4축입니다. 방문요양 5년 동안 집에만 계시면 무너지는 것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인데요. 신체활동 프로그램으로 아침 코어 균형, 오후 근력 운동을 진행을 하고 보행 보조, 낙상 전조 체크리스트를 확보를 합니다. 인지활동도 다양한데요. 단계별 경증, 중증 테이블 구분과 회상치료, 계산 쓰기, 손기능 향상 교구 등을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정서 여가 프로그램으로는 노래교실, 원예, 미술, 생신잔치, 소그룹 취미 등을 활용을 합니다. 영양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언급하고 싶은데요. 아침죽, 점심, 오후 간식, 저녁으로 구성된 식사는 당뇨, 저염, 저작곤란 맞춤식으로 제강을 하고요. 수분 루틴까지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대표님이 지역아동센터에서 아이들 간식을 챙기셨던 그 마음, 적십자 반찬 봉사로 독거 어르신 댁을 방문하면서 느꼈던 그 안타까움, 이게 바로 다 영양관리에 담겨 있습니다. 좋은 재료, 부드러운 조리, 염도 관리 3원칙에 개인 기호 기록표를 더했어요. 아침죽은 매일 메뉴가 다르고요. 등원 직후 속을 편안히 열어주는 그 루틴으로 만들었어요. 방문요양 5년 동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제대로 식사 못 하신다는 걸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센터에서만큼은 영양, 맛, 온기 모두 담아드리겠다는 그게 대표님의 철학입니다. 다음은 어르신의 하루 타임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생활해요. 8시 반에 픽업, 9시에 혈압, 체온, 혈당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아침 죽을 좀 드린 다음에 운동하고 인지하고 점심시간에 점심 먹고 휴식, 낮잠, 담소, 투약까지 확인하고 정서 프로그램 진행하고 또 간식 드시고 또 이 식사하셨으니까 운동하셔야죠. 마무리 운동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저녁에 식사 또 선택해서 드시고 하원하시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하원할 때도 개별 전달사항이나 문자, 통화 이런 것들로 해서 집에서도 이어지는 생활 루틴 이런 것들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표님은 주간보호에 40인 정원을 하신 이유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가까운 눈, 빠른 피드백, 매일의 반복이 가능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다 세심하게 챙겨드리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어르신 보호자 모두 만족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주는 바로 그 정밀 케어에 맞춰서 설계했습니다. 거기다 굿케어가 함께 만들었습니다. 보호자님, 어르신, 처음이 이게 주간보호라는 게 두렵고 망설여질 수 있죠. 그래서 1일 체험을 운영을 합니다. 체험을 해보시고 결정하세요. 부담 없이 결정해 보세요. 주간보호는 시간을 맡기는 곳이 아니라 하루를 회복하는 곳입니다. 방문요양의 5년 신뢰가 주간보호 40인의 루틴으로 완성된 진주 어르신 재가복지센터.
그 주간보호센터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위치는 남양주 오남읍에 있고 자세한 이 주소나 안내는 고정 댓글에다가 넣어드리겠습니다. 상담 링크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